파이프라인의 우화 계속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단지 소개만 하라. 그러면 신개념 파이프라인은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그 기본적인 시스템을 살펴봅시다. 먼저 여러분은 이 비즈니스 회사와 협력 관계를 맺습니다. 그 관계에서 여러분이 할 일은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즉, 사람들이 그 회사의 사이트로 가도록 추천하는 것이 여러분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면 이 비즈니스 회사는 여러분의 소개를 받아 발생한 상품 및 서비스의 유통에 대해 해당 커미션을 지급합니다. 이때 전자상거래 기업은 기술적인 부분을 도맡아 해결합니다. 구체적인 웹사이트 제공, 온라인 주문, 상품 배송, 신용카드 처리 등의 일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이 비즈니스 회사는 여러분에게 소개 수수료를 지급하는 대신 웹사이트에 계속 접속해 상품 및 서비스를 구매하는 충성스러운 고객을 확보합니다. 이것이 서로에게 이익을 주는 윈윈 전략입니다. 회사는 충성스러운 고객이 부족하다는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분은 지속적인 인세 수입, 즉 잉여 수입을 안겨줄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소개나 추천만 하면 그만입니다. 그 나머지는 이 비즈니스 회사에서 담당합니다. 이 얼마나 단순한 일입니까? 이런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면 여러분은 특별한 기술 없이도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인세 수입을 얻게 됩니다. 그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늘 해오던 대로 사람들에게 우수한 상품과 서비스를 소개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즉, 여러분이 써보고 좋다고 생각하는 상품과 서비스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더불어 사람들이 광대한 인터넷에서 방황하지 않도록 도와주고 그 대가로 돈을 벌면 됩니다. 이 신개념 파이프라인으로 여러분은 과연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그것은 어디까지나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많은 사람에게 소개하면 할수록 여러분의 인세 수입도 그만큼 늘어납니다. 실제로 수만 건, 아니 수십만 건에 달하는 소개로 엄청난 인세 수입을 올리는 사람도 결코 적지 않습니다.
이 말을 듣고 아니 한 사람이 어떻게 수만 명, 수십만 명에게 상품과 서비스를 소개할 수 있냐고 의문을 표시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아예 불가능한 일이야 라고 단정짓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의 배가의 원리라는 마법 공식을 이용하지 않으면 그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배가의 위력 덕분에 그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면 왜 아인슈타인이 배가의 원리를 세계 8대 불가사의라고 했는지 알아봅시다. 이 배가의 잠재력. 앞에서 얘기한 고대 중국의 황제와 체스를 발명한 사람을 기억하십니까? 체스를 발명한 사람은 즐거운 게임을 제공한 대가로 단 한 톨의 쌀을 원했지만 여기에 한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 체스판의 칸마다 쌀알을 배로 늘려줄 것을 주문한 것입니다. 단 한 톨로 시작하는 것을 우습게 생각한 황제는 그 조건을 흔쾌히 받아들였으나 결국 그 양이 전 세계에 있는 쌀의 10배보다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배가의 원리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는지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만약 배가의 원리가 전자상거래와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곧 이 배가가 됩니다. 그러면 이 배가가 지닌 잠재력을 생각해 봅시다. 배수로 늘어나는 배가의 원리가 인터넷의 속도 및 범위와 결합하면 엄청난 결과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가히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내가 이 배가를 신개념 파이프라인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터넷을 통해 시간 및 사람과의 관계를 배가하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즉, 이 배가를 통해 큰 돈을 들이지 않고 팜비치 파이프라인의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돈을 레버리지하는 대신 시간 및 사람과의 관계를 레버리지해서 신개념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십시오. 이제 그 파이프라인을 어떻게 구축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마법의 공식. 여러분은 이 비즈니스 회사의 상품 및 서비스를 소개해 한 달에 한 명을 새로운 이 비즈니스 사업에 참여시킬 수 있습니까? 이는 좀 더 나은 시간적, 경제적 여유로움을 원하는 파트너를 구하는 일입니다. 그런 사람을 한 달에 한 명만 찾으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새로운 사람을 사업 파트너로 참여시키면 여러분은 그 사람의 스폰서가 됩니다. 이때 여러분은 사업 파트너가 될 두 번째 사람을 물색하면서 첫 번째 파트너에게 그의 친구나 아는 사람과 파트너가 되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두 번째 달이 끝나갈 무렵 여러분은 두 명의 사업 파트너를 두고 동시에 여러분의 첫 번째 파트너도 여러분의 네트워크에 새로운 사람을 데려옵니다. 이제 여러분의 그룹에서는 여러분과 다른 세 사람으로 구성된 4명이 활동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매달 더 많은 사람과 파트너 관계를 맺으면 이 배가가 네트워크를 더 빨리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서둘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가겠다는 결심을 하십시오. 이후 여러분은 다음의 과정을 밟습니다. 매달 한 명이 여러분의 파트너가 되었다면 한 해가 끝날 무렵에는 12명의 파트너가 있을 것입니다. 그 12명이 각각 매달 새로운 한 사람과 파트너가 되었다고 해봅시다. 이 경우 마법처럼 배가의 원리가 작용합니다. 1년이 지났을 때 여러분의 그룹에는 무려 4,096명의 독립사업자가 열심히 활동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좀 더 흥미로운 얘기를 해봅시다. 이 비즈니스 회사는 여러분이 그룹에서 발생한 전체 매출액 중 일정 비율을 여러분에게 추천 및 소개의 대가로 지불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그룹에 한 달 평균 100달러어치를 구입하는 사람이 400명 정도 있다면 전체 매출액은 40만 달러입니다.
한 달에 무려 40만 달러라는 얘기입니다. 이때 여러분의 전자상거래 파트너, 즉 이 비즈니스 회사가 매출액의 1에서 3%를 여러분에게 대가로 지급하면 여러분은 한 달에 4천에서 1만 2천 달러를 벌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내가 배가의 원리와 결합한 이 비즈니스를 신개념 파이프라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배가의 기하급수적인 성장이 전자상거래의 편리함을 만나 엄청난 파급 효과를 내는 시스템입니다. 이 신개념 파이프라인은 지속적으로 이윤을 창출할 뿐 아니라 파블로처럼 여러분의 돈 대신 시간을 레버리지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별한 노하우가 필요치 않다. 이 배가 비즈니스는 시작하는데 많은 돈이 필요치 않습니다. 몇십 년 동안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몇 달에서 몇 년만 노력하면 됩니다. 더구나 특별한 노하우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늘 해오던 대로 다른 사람에게 이 비즈니스를 소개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 대가로 여러분은 돈을 법니다. 여러분이 말할 수 있거나 마우스를 클릭할 수만 있으면 시간 및 사람과의 관계를 신개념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가의 원리를 모방하면 여러분은 신개념 파이프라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돈을 배가하는 대신 여러분의 시간 및 사람과의 관계를 배가하십시오. 그러면 아주 적은 돈과 시간을 투자해 팜비치 파이프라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을 일찍 깨달은 사람은 이미 오래전부터 신개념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팜비치 파이프라인으로 전 세계 수십만 명이 이미 부자가 되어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많은 돈이 아니라 시간을 레버리지합니다. 여러분은 결코 여러분이 구축한 파이프라인의 혜택을 보기 위해 50년이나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기 위해 움직이는 첫 달부터 수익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굉장하지 않습니까?
신개념 비즈니스 모델. 게리 해멀은 자신이 두 번째 저서 꿀벌과 게릴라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이테크 세상에서는 산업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기업만 살아남는다. 그와 함께 해멀은 오늘날의 기업은 상품과 서비스가 아니라 혁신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 개발 능력으로 경쟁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보다 나은 비즈니스 개념을 만들어내는 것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봅시다. 헨리 포드의 혁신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는 모든 근로자가 구입할 수 있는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포드는 모든 사람의 필요에 맞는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즉 그는 모델 T를 발명해 소비자의 욕구를 충족시켰습니다. 제너럴 모터스의 전 CEO인 알프레드 슬로안은 이런 포드의 아이디어를 좀 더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고객은 왕이라는 슬로건을 받아들여 개인의 필요와 취향에 맞는 다양한 방법을 고안한 것입니다. 유명한 슬로건은 이렇습니다. 유명한 슬로안의 슬로건은 이렇습니다. 모든 목적과 주머니 사정에 맞는 자동차. 이 아이디어 덕분에 제너럴 모터스는 포드를 추월했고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로 거듭났습니다. 전자상거래가 날개를 달다. e-배가는 제너럴 모터스처럼 본래의 전자상거래 개념을 한 차원 더 발전시킨 것입니다. 즉, 새로운 고객을 끌어들이고 그들의 충성심을 강화하는 보다 나은 방법입니다. 다시 말해 e-배가는 어느 만화에 나오는 5살짜리 꼬마가 동생에게 나비가 어디서 오는지 설명해주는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나비는 새롭게 태어난 애벌레야. 마찬가지로 e-배가는 새롭게 태어난 전자상거래입니다. 입소문을 기초로 하는 마케팅과 소개 수수료, 배가의 위력이 없었다면 전자상거래는 아마 고치 안에서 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아가 e-배가는 날개를 단 전자상거래가 어디든 마음껏 날아갈 수 있도록 더 나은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소개를 기초로 하는 인터넷 기업은 나날이 번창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e-배가는 모든 목적과 주머니 사정에 맞는 파이프라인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좀 더 멋진 크리스마스를 준비할 만한 여유를 누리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비전 없는 직장에서 벗어나 원하는 인생을 누리게 해줄 신개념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목적이 매달 버는 약간의 추가 수입일 수도 있고 백만장자가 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e-배가는 여러분의 목적과 꿈을 실현해줄 궁극적인 파이프라인입니다. 그것을 얼마나 크게 만들 것인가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